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래시 오브 클랜 인생 공격편. 모든 유저에게는 자신의 가슴속에 남는 인생 공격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클랜 바보보이님께서 드디어 인생 공격에 성공하셨습니다. 자, 인생 공격 자발위. 자, 인생 공격 자발위입니다. 자, 과연 이 공격이 왜 어째서 인생 공격인지 여러분들은 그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면서 자기 자신이 생각하기에도 아, 이건 내가 너무 잘했다, 이건 정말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만한 그런 공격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 공격. 누구에게나 인생의 공격은 있습니다. 자, 인생의 한방, 바보보이님의 한방입니다. 조합은 자발이고요. 자, 인생의 한방을 보기 전에 일단 살펴봐야 됩니다. 자, 상대를 분석해보면 상대 벽은 10레벨 벽입니다. 무려 10레벨 벽, 9홀에서 올릴 수 있는 최대의 벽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방어타워는 풀방타. 네, 폭탄타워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아무튼 풀방타입니다. 자, 9홀 풀방타의 벽까지 풀이에요. 자, 풀방에 풀방에 풀벽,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처퀸과 바바킹이 방어 중이지가 않다 라는 것이 좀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상대는 광장형 배치. 네, 광장형 배치이기 때문에 이 광장형 배치에서 과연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지 정말 기대되는 순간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자, babo boy님이 보여주시는 인생 공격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을 부수고요. 벽을 부술 땐 3기가 적당합니다. 1기? 2기, 3기? 좋아요. 자, 벽을 제대로 부셨고요. 자, 여기서 자이언트 들어가면서, 자, 자이언트 들어가고 골렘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마법사가 깔리고요. 정리를 하는데요.
자, 길 정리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광장형 배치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병력들이 돌면서 온갖 데미지를 다 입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대형 폭탄이 터지면서 마법사들이 대규모로 죽은 장면 제가 짚어드리지 못했고요. 자, 아래쪽에서 바바킹 스킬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이언트들도 죽기 일보 직전, 상대 자이언트도 나왔고요. 마법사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키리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이동 마법까지, 분노 마법 깔리고요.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자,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자, 3레벨 발키리, 분노 마법을 맞은 3레벨 발키리가 안쪽으로 미친듯이 뛰어 들어갔습니다. 자이언트들 발키리한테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여기서 가운데서 제일 문제가 됐었던 대형 석궁을 부수고 마을회관을 파괴합니다. 자, 그래도 쉽지 않아요. 자, 그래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쪽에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골렘이 열심히 버텨주고 있고요. 발키리들 사방으로 돌고 있습니다. 아, 대형 폭탄! 자, 이런 것도 굉장히 아파요, 지금. 아, 아처퀸이 없는 게 천만다행, 천만다행입니다. 상대방에 아처퀸이 있었으면 어우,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발키리가 꽤 있기 때문에 아처퀸도 정리가 됐을 것 같네요. 이야, 대단합니다. 자, 마지막 아처타워. 저 아처타워가 부서져야 되는데, 이 아처타워가 빨리 부서져야 되는데, 아, 살았습니다. 바바킹. 야, 정말. 와, 정말 인생, 어허. 자, 발키리도 한 기 남았어요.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바바킹 가까스로 살고 발키리도 겨우겨우 살았습니다. 발키리 하나, 바바리안 하나, 바바킹이 하나 남아서 완파를 했습니다. 자, 9월 풀방타를, 게다가 10렙벽을, 이런 맛집을, 자, 이 조촐한 병력으로 완파를 해내네요. 자, 다시 한번 보면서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배속으로 보겠습니다. 처음에 벽을 잘 부셨죠? 네, 벽을 잘 부셨고, 여기에서 탱킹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자이언트랑 골렘을 집어넣으면서 탱킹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요게 굉장히 좋았고요. 굉장히 좋았고, 아래로 내려가면서 여기서 마법사가 다 죽은 게 굉장히 아쉬웠죠? 자, 위쪽으로는 마법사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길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었습니다. 자, 완벽하게 길 정리를 한 이 타이밍에 위쪽에서 자이언트가 나온 타이밍에 발키리가 들어가는 거 한번 확인을 하고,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한번 발키리를 한 마리 넣어봐서 대상이 가운데로 잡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발키리를 우르르 집어넣으면서 이동 마법을 뿌리고 거기에 분노를 뿌리는 것까지.
안 좋은 거는 분노가 조금 더 깊숙했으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까지 좀 들었습니다. 분노가 너무 발키리의 머리 위로 떨어졌는데 그럴 필요는 없죠. 떨어질 때 발키리에게 좀 걸치면서 떨어졌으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영상이었습니다. 아, 정말 바보보이님의 인생 영상, 네, 누구에게나 인생 영상은 있습니다. 네, 누구에게나 인생 공격은 있고요. 여러가지 요소들이 따라줬기 때문에 이렇게 광활한 배치를 다소 이런 배치에서 어울리지 않는 발키리로 완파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발위 인생 영상 바보보이님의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